시련은 누구인가? 땅 윷 우리 끄하니 시련이라 하거니와 신꽝 모아 꽝내니 지 또한 시 아니런가. 신업대 한루하리 이 머문 곳 시 되리라.
생전 상속. 너희들에게 줄 가장 값진 유산은 이미 너희 안에 심어두었다. 세상을 향해 나아갈 두 다리를 주었다. 꿈을 향해 거침없이 걸어가라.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힘이 너희 안에 있다. 사랑을 전할 두 팔을 주었다. 서로를 안아주고 감싸주며 사랑하는 이들과 따뜻한 순간을 만들거라. 세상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가슴을 주었다. 기쁨에 웃고 슬픔에 눈물 흘리며 삶의 모든 순간을 온전히 살아가거라. 진실을 볼 수 있는 두 눈을 주었다. 빛과 어둠을 분별하며 옳은 길을 향해 흔들림 없이 나아가거라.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지혜를 주었다. 올바른 선택을 하고 세상의 소리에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되거라. 그러니 세월을 허투루 보내지 말거라. 하루하루를 사랑하고 행복으로 가득 채우거라. 그것이 내가 너희에게 남기는 가장 귀한 유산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을 잊지 말아라. 반드시 하나님을 찾아라. 그분 안에서 길을 잃지 않고 그것이 곧 너희의 가장 큰 축복이 될 것이다. 언제 어디서나 빛이 되어 살아가거라.